안녕하세요. 파스 리오프닝 운영자 라브샷입니다. 이번 영상은 파스 회원님들과 한번 재밌는 게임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경제적 자유가 아니죠. 그래서 제목은 경제적 자유를 얻고 뭐 할 건데? 라는 제목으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행복이죠. 제가 요즘 EBS 스타 강사 영상을 자주 보는데요. 지난번에는 김지영 강사의 영상을 재밌게 봤습니다. 이번에는 정선쟁님 수학 강사고요. 참 요즘에는 인터넷에 좋은 강사님들이 많아서 참 부럽네요. <laughs> 우리 때는 수학 선생님이 공식이나 외우라고 했는데 이런 인생의 진리도 가르쳐 주시고, 더 이상 꼰대 같아서 이야기는 안 할게요. 근데 그 행복을 대부분 늦게 찾는다고 하네요. 빨리 찾으면 참 행복한 건데, 그쵸? 저도 지금 아직 찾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동안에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30, 40대 행복의 방법을 찾으면 정말 행복한 거고, 대부분은 찾지 못하고 죽기 전에 찾는다고 하네요. 죽을 때 이럴 거죠. 아, 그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리고 난 간다. 안녕. 보통 죽을 때 하는 후회가 이런 거래요. 남들 생각하지 않고, 남들 시선 생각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살걸. 보통 그러면서 대부분 돌아가신다고 하네요. 아, 이거 정말 슬프죠. 그리고 제가 대학교 취업 준비 스터디 때 일이 생각나네요. 한 친구가 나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차피 여기 모이신 분들 이 정도 스펙하고 열정이면 취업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우리 취업 후 어떻게 살아갈지 한번 얘기해 볼까요? 라고 했는데 이 이야기를 들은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당연하죠. 나 포함해서. 모두 다 무시하고요. 결국 계속하고 있던 그냥 가상 면접 트레이닝이죠. 기계적인 그런 연습만 했습니다. 나도 속으로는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이야기야. 시간 아깝게. 나도 그리 생각을 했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친구가 옳았어요. 나는 장기적인 커리어에 대한 계획도 없이 그냥 어떻게 보면 대학교 때처럼 점수에 맞춰 입사를 한 거죠. 그리고 한 3년 차일 때 그 적성에 안 맞다는 걸 깨닫고 퇴사도 고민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 다니고 있다가 또 이직을 고민만 하다가 또 try도 하고 try를 했지만 잘 안 되고 그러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다 보니 진짜 내가 원하고 내가 무엇을 하면 행복하는지에 대해서 아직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 투자도 어떨까요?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좋은 자산 선택, 이것은 리스펙님 유튜브 댓글을 제가 링크로 달아드릴 테니까요. 정주행하시면 어떤 것들이 좋은 자산인지 자세히 설명이 돼 있으니까 그걸 보고 오시고요. 오늘도 좋은 영상 올려주셨죠. 장기 투자의 교관으로서 그것을 보시면 지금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평정심과 멘탈 유지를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렇게만 한다면 우리가 취업을 준비하면서 모두가 입사를 했듯이 언젠가는 경제적인 자유를 누구나 회원님들 누구나 얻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가 여기서 끝내고 죽을 때 후회하는 인생을 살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후에도 무엇을 할지 준비하고 찾아야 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일명 파이어족 스테이션 챌린지 게임. 이것은 회원님들 혼자서 행복을 찾아서 생산적인 일을 꾸준히 하기 힘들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과 같이 목표를 3일, 30일, 300일, 이 활동이 좀 잘 이루어지면 저는 3000일까지 해보고 싶습니다. 단위로 정하고 매일 또는 일주일에 5회 이상 진행 상황을 게시판에 적습니다. 그리고 각 단계별로 그 목표 달성 시 자기 스스로에게 상을 받고 실패 시에는 벌을 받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 상과 실패를 어떻게 검증하느냐? 저는 이것을 그 비트코인 작업증명 방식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왔고요. 그 회원 참가자들의 그 증빙 자료를 게시판에 일정 주기로 올려주시고, 참가자들은 각 노드, 비트코인으로 따지면 노드, 여기에서는 참가자들의 합의를, 모든 참가자들의 합의를 받으면 자기 스스로에게 상을 주고, 실패하면 자기 스스로 벌을 주는 게임입니다. 그 참가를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파스 챌린지라는 목록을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제가 양식을 등록해 놨어요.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셔서 물론 회원 가입을 아직 안 하신 분들은 회원 가입하고 이 양식대로, 지금 제가 아직 벌은 <laughs> 어떤 걸 할지 지금 못 정했는데요. 벌까지 여기에 적어주시면 아주 재미있는 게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가 그 정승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 다른 분이 얘기한 거겠죠. 모든 대부분의 그 죽음을 앞둔 사람들, 우리가 한번 죽을 때를 가정해 보자고요. 저도 이렇게만 살면 아마 큰 후회를 할 것 같고, 죽을 때 후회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자기 스스로 행복한 일을 찾아 한번 무던히 해보자. 이게 지금 파스 챌린지의 그 행동 모토입니다. 저는 혼자서라도 꾸준히 할 거고요. 참가자가 한 명이라도 더 있으면 참 재밌겠네요. 예, 많은 참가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